매장 입구에 부착된 소비쿠폰 사용처 스티커가 바로 그 표식입니다. 가맹점 여부를 확인하신 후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안녕하십니까? 유익한 생활정보를 전해드리는 홍길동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칠월 이십일일 지급이 시작된 전국민 소비쿠폰 사용처에 관한 것입니다. 전국민 소비쿠폰이 지급이 시작되었는데 어디서 써야 할지 헷갈리시는 분들을 위해 정리해드립니다. 먼저 다이소 매장을 예로 들겠습니다. 전국 약 천오백여 곳의 다이소 매장은 직영점과 가맹점 두 가지 형태로 운영됩니다. 이 중 약 칠십 퍼센트가 본사 직영점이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가 소상공인 자영업자가 운영하는 가맹점입니다. 소비쿠폰은 정책 취지상 자영업자 지원이 목표이므로 본사 직영점에서는 사용이 불가능하고 가맹점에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매장 입구에 부착된 소비쿠폰 사용처 스티커가 바로 그 표식입니다. 가맹점 여부를 확인하신 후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이와 동일한 기준이 적용되는 곳은 올리브영, 맥도날드, 버거킹 등입니다. 올리브영 전체 매장 중 약 십육 퍼센트만 가맹점이어서 그 가맹점에서만 쿠폰 사용 가능합니다. 맥도날드 가맹점 비율 약 십오 퍼센트, 버거킹 가맹점 비율 약 이십오 퍼센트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반면 스타벅스 전 매장은 직영 체제이기 때문에 소비 쿠폰 사용이 전면 불가합니다. 또한 치킨 프랜차이즈나 저가 커피 전문점 등 가맹점 비율이 높은 브랜드는 대부분 사용 가능하며 동네 개인, 카페 음식점, 병원 일부 하나로마트에서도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대형마트, 이마트, 롯데마트, 홈플러스 및 기업형 슈퍼마켓에서는 사용이 불가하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배달앱을 통한 주문 시에는 오로지 현장 결제 방식으로만 쿠폰 사용이 가능합니다. 선결제는 지원되지 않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는 방문 전에 스티커 확인 한 번만 잊지 마시고 소비 쿠폰을 알뜰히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유익한 정보라고 생각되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 정보를 가족과 이웃에게 전해주세요. 유익한 생활 정보를 알려드리는 홍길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